마이크 타이슨의 유명한 명언에 따르면 누구나 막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이 명언은 대한민국과의 대결을 앞둔 중국의 상황을 잘 대변하고 있습니다. 오는 21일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중국과의 2026 피파 월드컵 아시아 지역 2차 예선 C조 2차전을 중국 선전에 위치한 선전 유니버시아드 센터에서 치를 예정입니다. 싱가포르와의 1차전에서 대한민국은 안방에서 열리며 화려한 5-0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조규성, 황희찬, 손흥민, 황의조, 이강인이 득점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중국 대전에서도 대한민국은 아시아 최강팀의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며 중국 대표팀은 손흥민의 활약에 대비한 방어 전략을 준비 중입니다. 이 경기에 대한 기대는 상당히 뜨겁습니다. 4만여 석이 모두 매진되면서 흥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중국 대표팀의 수비수 장셀룽은 손흥민을 봉쇄하기 위한 자신의 계획을 자신감 있게 밝히며 경기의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대표팀 내부에서는 대한민국과의 대결에 대한 희망이 사라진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신화스포츠는 대표팀 내부자의 발언을 인용하여 대한민국과의 대결에 희망을 품는 사람들이 없다며 분위기를 언급했습니다. 중국만의 스타일로 경기를 펼치고 싶다는 의지를 밝히면서 대한민국의 도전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중국 매체 텐센트 스포츠는 대한민국 선수단의 몸값을 강조하며 중국 대표팀의 가치와의 대비를 다뤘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의 몸값은 1억 8,755만 유로로 중국 대표팀의 1,180만 유로를 훨씬 능가하는데, 특히 손흥민 한 명의 가치가 중국 대표팀 23명의 선수 합보다 더 높다는 점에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